인천대 비정규직 근로자인 미화원들이 학교 측에 인력 충원과 정규직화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 열악한 처우에 높은 업무 강도를 호소하고 있는데요. 용역업체로 가는 돈을 줄이면 임금도 인상할 수 있다며 효율성 문제도 제기했습니다. 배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미화원이 건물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지상 5층, 지하 3층 건물의 청소 인원은 단 1명. 건물 내 연구실, 계단, 복도, 화장실 등을 혼자 청소하기 버겁지만 몸이 아파도 마음 놓고 쉴 수조차 없습니다.
쾌적하게 해야 되는 우리 임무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제대로 못할 때 좀 일하는 사람으로서 좀 죄송하고 그렇죠. 아플 때는 참고 하는 거죠. 또 상대방께 동료들한테 미안하니까.
인천대 청소 인력 62명 가운데 52명이 송도 캠퍼스 30개 건물을 맡고 있습니다. 인하대 청소 인원의 절반조차 되지 않습니다. 힘들게 청소해도 용역업체로부터 받는 한 달 수입은 200만 원이 채 되질 않습니다. 참다 못한 미화원들이 인력 충원과 학교 측의 직접 고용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
건물이 너무 많은데 인원이 너무 없어서 너무 힘이 듭니다. 강의실, 화장실, 복도 수없이 일이 많고 잠깐 쉴 틈 없이 일하고 있습니다. 직고용이 돼서 정말 이 비정규직 없는 진짜 서러움이 좀 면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이들은 올해 용역업체의 이윤이 1억 5천만 원에 달한다며 이 돈이면 직고용 전환 시 추가 재원 부담 없이 청소원 월급 20만 원을 올릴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. 학교 측은 전문가, 비정규직 근로자 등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해 정규직 전환 논의에 착수했습니다.
비정규직에 대한 정규직 전환 문제는 정부의 또 방침이고, 그래서 저희 대학도 요번에 비정규직에 대한 정규직을 사전에 충분히 지금 검토를 해서 앞으로 빠른 시일 내에 정규직화하는 노력을 마무리토록 하겠습니다.
인력 충원에 대해선 현재 다른 대학교의 상황을 파악한 뒤 검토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.
전국 국공립대학, 사립대학 등 25개 대학에 대한 사례조사를 이달 내 마무리를 해서 비교 검토를 해가지고 우리 대학의 청소 미화원 부분에 대한 인력을 정확히 판단을 해서 향후에 정규직 문제가 마무리되면 이것도 함께 논의를 해서 정리토록 하겠습니다.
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.